그냥 헬리콥터에서도 뚝 떨어뜨리면 그, 자, 그 자리로 간다는 얘기예요. 복잡한 체계 통합 개념이 없이 쓸 수 있는 게 케이지지비고, 그걸 사우디에 백 발 정도, 태국에 한 이십 발 정도, 가격은 한, 하나당 일억 원 정도밖에 안 해요. 무지하게 싼 거예요. 제이디엠 같은 거에 비해서 훨씬 싸고 미사일에 비해서는 수십 분의 일 가격이거든요.
납치 범죄라든가 온라인 범죄로 중국과 사이가 좋아질랑 말랑하니까 이게 중국으로부터 대신 대공미사일을 가져왔는데, 문제는 이게 대공미사일이 이번 전쟁에서는 전혀 작동을 안 했기 때문에 또 아, 이 중국산 무기가 또 문제이다, 뭐 아니면 이제 태-, 캄보디아가 무능하다, 요걸로 또 싸움이 나올 것이고, 태국 정부 입장에서는 사용이라든가 이럴 때 이제 구매국의 눈치를 좀 덜 볼 수 있는 효과적으로 태국의 방산 수출을 기대할 만하다.
음.
별 세 개짜리가 지금 지휘를 합니까? 바보같이. 그리고 또 하나는 태국군한테 고마운 게 우리가 하나 고마워야 되는 게 하나 있어요. 우리가 태국군한테 이천이십이 년인가 케이지지비라고 한국형 활공폭탄, 그러니까 멍텅구리 폭탄에다가 이 활공 키트를 달고 지피에스를 장착한 폭탄을 팔았거든요. 이번에 태국군이 처음으로 써줬어요. 첫 실전 경험이 이번에 이루어졌고, 그 케이지지비가 상당히 탁월했다라는 태국 내부의 설이 있고, 따라서 태국군이 상당량을 추가 구입할 거라는 설들이 솔솔솔솔 나오고 있습니다.
기자님, 이거 사실입니까?
사실이 아니고, 사실은 이게 케이지지비라는 유도폭탄에 대해서 이제 제일 처음 쓴 데는 사실 사우디가 후티랑 싸울 때 하는 건데, 이때는 어떤 일이 있었냐. 이 케이지지비라는 거는 유도폭탄인데, 유도폭탄이라는 건 결국에는 뭔가 유도한 장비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걸 전투기랑 연결할 때 그냥 연결해서 막 붙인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엄청나게 컴퓨터랑 연동을 하고 뭐 복잡한 과정이 있는데, 우리나라는 구형 전투기가 많아서 그런 거 다 하려면 너무 돈이 많이 들고 시간도 많이 들으니까 어떻게 했냐. 초기 버전에는 유엠피씨라 해서 컴퓨터인데 지금은 이제 태블릿으로 바꿨어요. 태블릿을 조종사의 허벅지에 딱 붙입니다. 태블릿에다가 표적 지피에스 좌표 입력하면 케이지지비가 알아서 가는 거예요. 이게 원래 미국산 무기, 프랑스산 무기 이런 거 다 무기를 달라면 무기 가격만 몇십억 드는 게 아니라 통합 비용이라 해서 장착하는 데만 해도 백억, 이백억 이렇게 드는데, 우리는 그게 전혀 필요 없으니까 야, 너네들이 한번 급하게 써봐. 특히 평소에 안 사다가 갑자기 사는 고객들한테 아주 이게 유용하니까, 이게 첫 대비는 사우디아라비아가 후티 반군을 공격했을 때 미군이 원래는 제이담이라 해서 지피에스 유도 폭탄이 있습니다. 그걸 많이 안 줬어요. 근데 폭탄이 모자라니까 우리 사실 한국 공군이 쓰던 물량을 좀 돌려서 사우디 공군에 줬는데, 요거 제가 직접 기사를 썼다가 한번 엠바고가 걸려서 내려간 적이 있었는데, 어떤 일이 있었냐면 십 년 됐어요. 에스엔에스에서 사우디 공군 조종사들 막 팔로우 하다가 한국산 케이지지비가 너무 좋다 이렇게 포스팅 올려가지고 제가 기사를 썼는데, <laughs> 기사를 쓰니까 이게 좀 제작사 측에서 곤란해서 제가 한번 기사를 내린 적이 있거든요. 케이지지비라는 게 가난한 나라 혹은 급하게 생산하는 나라들은 급하게 무기를 사는 나라한테 아주 최적이고, 태국이 사실 많이 산 건 아니에요. 약 이십 기를 산다고 했는데 지금 이야기 되고 있는 거는 아마 이제 이미 유월 달부터 이제 주문을 받아가지고 태국이 지금 우리나라 무기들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에프에이 오십, 아, T 오십. 태국이 지금 우리는 그 KGGB 말고도 우리나라 무기를 좀 가지고 있습니다. T 오십 훈련기를 일단 가지고 있는데 이번에 사용했을 때는 T 오십 훈련기에다 폭탄 장착 안 하고 에프 십육에다가 이 케이지지비라는 걸 폭탄을 장착했는데 처음에는 이게 사실 그 태국 공군이 케이지지비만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리자드 쓰리라는 이스라엘제 레이저 유도 폭탄이 있어요. 그 이것도 뭐냐면 이제 레이저를 딱 쏘면 폭탄이 알아서 레이저 쏘는 쪽에다 가는 거예요.
음.
레이저 쏘는 데를 막 움직이잖아요. 그럼 거기로 따라가요.
어.
그런 폭탄을 가지고 있는데 요것들은 레이저를 명중할 때까지 조준을 해야 되기 때문에 비행기가 이제 뭔가 조준을 하든가 아니면 땅에서 누가 레이저를 쏴줘야 되는 거예요. 근데 케이지지비는 그게 필요가 없어서 더 인기가 좋았다.
음.
그래서 요것 같은 경우에는 실전 대비 두 번째를 했고 공식적으로 인정됐거든 사실 첫 번째예요. 왜냐하면 사우디에는 공식적으로 이제 뭐 어떤 전쟁에 무슨 무기가 쓰인지 엠바고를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아마 이제 방산 수출에도 도움이 될 것 같은데 아이러니한 거는 뭐가 있냐면 캄보디아 군에 그러면 한국군 무기가 없냐? 있어요. 캄보디아에는 뭐 이런 탱크라든가 비행기 전 그 이런 폭탄 이런 것들은 없지만 기본적으로 소화기라든가 아니면 우리나라 트럭, 폭동 그, 그 뭐라 해야 되나 대테러 장비라는 이름으로 사실은 이 데모 진압하는 최루탄이라든가 뭐 살수차 이런 것들이 좀 많이 <laughs> 수출이 태-, 캄보디아에 돼 있기 때문에 옛날에는 제가 이제 방산 쪽에 취재하면서 반농담으로 한국이 진짜 죽음의 무기상이 되는 거 아닌가 했는데 이게 좀 실제로 그런 환경이 좀 가니까 아 이제 무기 수출하거나 이런 것들 좀 책임감을 가지고 좀 신중하게 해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음.
정리를 하면 김 기자님이 이제 전문적인 얘기를 하니까 일반인을 위해서 정리를 하면 이런 거예요. 비행기가 있어요.
네.
그럼 폭탄이 있어요.
네.
그럼 옛날에는 그냥 뚝 떨어뜨렸어요. 이걸 멍텅구리 폭탄이라고 그래요.
그건 그냥 바, 바람 따라 그냥 알아서 그냥 어디로 떨어지지 모르는.
아, 그냥 운에 맡기는 거예요. 운에 맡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달에 한번 폭격하려면 어떻게 수십 번, 수백 번 가도 못 맞추잖아요.
그 영화 보면 나와요. 그 다리 하나 폭파시키려고 그냥 레마겐의 철교 폭파인가요?
예. 그럼 막 뭐 무슨 뭐, 뭐, 예, 무슨 다리, 처, 뭐, 승호리 철교 폭발 이런 거 나오잖아요.
예.
근데 지금은 이제 유도를 한단 말이에요. seeker를 달아가지고. 비행기에 실으면 아까 레이저 유도 폭탄은 뭐냐면, 그래서 멍텅구리 폭탄이 지금도 제일 중요해요. 제일 싸니까.
그래. 아, 싸니까.
예, 근데 뚝 떨어지는 거에 비해서 이제 유도 키트를 달아요. 보조 날개나 간단한 장치를 부착을 해서 비행을 할 수 있게. 그러면 비행기에서 레이저를 쏴주면 이 유도 키트가 그 레이저 지점으로 따라가요. 그럼 그 레이저가 계속 비행기에 쏴줘야 되잖아요.
네.
이러려면 이 폭탄하고 비행기랑 체계 통합을 해야 돼요. Integration을. 미사일도 마찬가지예요. 통합을 해서 이 비행기와 미사일이 일심동체로 만들지 않으면 이 체계 통합이 안 되면 미사일이 맞들어 날아가요.
음.
유도가 안 돼요.
음.
이 체계 통합 integration 비용이 무지하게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KF-21이 왜 중요하냐? 우리가 만든 비행기에 우리가 미사일을 결합하니까 돈이 안 드는 거예요. 근데 지금 말씀하신 이 유도 케이지지비는 뭐냐면 지금 컴퓨터에 있죠?
네.
네.
지피에스는 있으니까 여기다가 이 좌표를 입력하고 딱 떨어뜨리면 체계 통합 필요 없이 그냥 제가 간다는 얘기예요. 그냥 아무 데서나 그냥 헬리콥터에서도 뚝 떨어뜨리면 그, 자, 그 자리로 간다는 얘기예요. 복잡한 체계 통합 개념이 없이 쓸 수 있는 게 케이지지비고 그걸 사우디에 백 발 정도, 태국에 한 이십 발 정도, 가격은 한, 하나당 일억 원 정도밖에 안 해요.
어.
무지하게 싼 거예요. 제이디엠 같은 거에 비해서 훨씬 싸고 미사일에 비해서는 수십 분의 일 가격이거든요. 태국은 이걸 실제로 쓴 거예요. 공식적으로 확인된 게.
아.
케이지지비도 실전에서 확인이 된 거죠.
음.
그리고 요게 실전 사용된 게 공개된 것 때문에 사실은 이 케이지지비에 관련된 영상에 지금 태국 분들이 Thank you Korea라고 <laughs> 댓글을 단 게 보여서 아마 예, 이 이 영상도 이제 올라가면 이제 태국 분들이 오셔가지고 <laughs> KGGB 써줘서 고맙다 이런 댓글이 달릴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laughs> 아, Thank you Korea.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우리가 원래 재래식 무기가 워낙 많고 그걸 현대화시키라고 하다 보니까 사실은 임시방편으로 만든 무기들이 많거든요.
음.
근데 그 무기들이 필요한 나라가 이렇게 사우디라든가 태국이라든가 이게 딱 수요에 맞춰가지고 잘 사용하게 된 것이죠.
음.
그러니까 이번 전쟁이 왜 불안하냐면 지금 영토 분쟁 지역 여기 한 군데만이 아니에요. 그 국경이 한 팔백 킬로미터쯤 되는데 이게 다 밀림이란 말이에요. 어디다 말뚝을 박고가 아니에요. 지금도 보면 영상 보면 그러잖아요. 관광객 갔는데 캄보디아군이 태국군이 붙잡고 너 여기 왜 넘어왔어? 요 나무까지는 우리 땅에 막 이렇게 뭐 싸우잖아요. 근데 이게 말씀드렸지만 식민지배 후유증, 국경조약과 이 실효지배를 의미하는 지도가 다른 데서 바-, 발생을 하니까 이 문제는 태국으로서는 못 받아들이는 거죠.
아니 근데 박사님, 그 프랑스나 영국은 식민지배 끝날 때 왜 그러는 거예요? 그건 잘 좀 이렇게 그어주면 되는데 왜 맨날 전 세계에 그렇게 만들어요?
아니 지금 나 식민지 버리고 가는데 어떻게 되든 무슨 상관이 있어요, 제국주의에.
요게 원래 설이고, 이게 정치 상황에 따라서 어떤 분들은 어떤 식으로 극단적으로 말을 하시냐면, 식민지를 만약에 이 가지고 있으면 걔들한테서 자원도 수탈하고 사람도 수탈하고 이러지 않습니까? 그들이 독립을 할 때 그들의 비엠, 그러니까 요즘 말로 하면 판매절 비즈니스 모델이라 해서 우리는 철수했지만 동남아시아라든가 아프리카 이런 식민지 국가들이 서로 싸우게 만들고 갈등이 계속되면 결국 모국한테, 그러니까 식민지 모국, 모국한테 돈을 달라 하거나 아니면 무기를 사달라고 하거나 이렇게 쪼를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것들이 잘 설계돼가지고 이 나쁜 놈들이라고 하는 분도 계십니다. 이게 뭐 사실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지만. <laughs>
그러니까 좋게 봐줘야 그냥 부주의하게 신경 안 썼다고, 나쁘게 보면 그냥 설계했다고까지 볼 수 있어요.
근데 문제는요, 이런 데가 여기만 있겠어요?
이 국경성만 아,
미얀마도 있고 베트남도 있고 지금 중앙아시아 고-, 탄탄탄 국가들 어마어마하게 국경 분쟁의 소지는 남아있어요. 아르메니아, 아제르바이잔도 평화협정 체결했지만 지금 최종 도장을 안 찍어갖고 지금 일촉즉발이에요, 사실.
그러니까 트럼프가 지금 중국, 러시아 때문에 지금 난리인데 여, 여기까지 이스라엘, 이란까지인데 여기까지 동남아시아도 터지면 답 없다 해서 이제 막은 거예요.
본인이 막았다고 생각하는 거죠. 이거는 언제든 다시 촉발할 수 있고 태국 모든 국내 정치가 작동을 하면 국제 정치 말을 안 들어요. 국내가 훨씬 더 무서우니까.
음, 태국은 지금 무조건 더 전쟁하자.
아, 왜냐? 지금 본인들이 전과는 있지만 프레아비헤아르라고 하는 사원이 원래 태국에 속해야 되는데 국제법적으로 캄보디아가 이겼단 말이에요. 지금.
음.
이걸 인정을 할 수가 없잖아요, 지금. 그러면 답은 양측이 모두 물러나서 중립지대화해야 되거든요. 근데 그러면 중립지대화하면 언제든 또 터질 수 있잖아요.
그리고 이게 중립지대화가 쉽지 않은 게 평화적으로 해결하는 걸로 제삼자가 볼 수도 있지만 우리 입장에서는 독도를 중립지대하자 이러면 완전 열이 받을 거 아닙니까?
아.
이런 것들이 있고, 이게 재밌는 사실 같은 게 있는데 아마 나이가 좀 많으신 분들은 이 영상 보시면서 이제 옛날에 스페셜 포스 투라는 총싸움 게임을 기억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거기에 왕의 사원이라는 그 맵이 있었는데 이미 한 십 년 전에 게임에 그 이 지금 우리 문제가 나오는 이 사원에서 태국군과 캄보디아군이 전투를 하는 시나리오로 <laughs> 맵이 있었어요.
와, 이게 벌써 예측이 됐던 거네요, 그럼.
네, 오래된 갈등, 해묵은 갈등이 지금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장기화라든가 트럼프 시대에 나오면서 쉽게 전쟁으로 비화됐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습니다.
기자님, 박사님, 그럼 이제 무기를 좀 어떤 걸 썼고 또 한국산 무기들 많이 사용됐다고 하는데 양쪽의 전력과 뭐 무기체계 좀 간단하게 말씀해 주시죠.
태국 같은 경우엔 절대적으로 이제 우세하다 할 때 캄보디아는 전투기가 퇴역한 지 지금 이십 년이고 중국으로부터 원래 전투기 수입을 하려다가 돈이 모자라고 앞서 말했던 그 납치 범죄라든가 온라인 범죄로 중국과 사이가 좋아질랑 말랑하니까 이게 중국으로부터 대신 대공미사일을 가져왔는데, 문제는 이 대공미사일이 이번 전쟁에선 전혀 작동을 안 했기 때문에 또 아, 이 중국산 무기가 또 문제이다, 뭐 아니면 이제 태-, 캄보디아가 무능하다, 요걸로 또 싸움이 나올 것이고, 태국 측은 그래서 이제 에프 십육 전투기, 제이에이에스 삼십구, 스웨덴 그리펜 전투기, 그 다음에 T 오십 대한민국군의 훈련기, 전차로는 우크라이나에서 티 팔십사 오플로, 엠 육십삼 에이 그 패튼 전차, 뭐 그 자주포도 많고 다연장 로켓도 많은데, 약간 특이한 거는 태국이 야 친미 국가로 알려져 있지만 전차 브이티 포 중전차를 지금 중국으로부터 수입한 거랑 중국으로부터 잠수함을 수입했습니다. 이게 또 태국 군부랑 중국이랑 또 친하다는 이야기가 있어요. 탁신 쪽은 좀 별로 안, 미국 쪽이랑 친하고 이런 게 있어서 친미국가 친중국가 대결로 봤는데 또 여기서 또 복잡한 점이 있는 게 있고, 캄보디아에서는 지금 앞 첫 번째 말씀드렸던 태국에 있는 편의점이라든가 학교를 공격한 비엠 이십일 그라드 로켓 같은 것도 있고, 피에이치 삼이라고 다연장 로켓, 이건 조금 더 발전된 신형 로켓도 있습니다. 근데 전차는 티 오십오, 오십구라 해가지고 이제 거의 한국 전쟁 좀 끝나고 있다가 다음 아주 구형 전차들이 대부분이고, 자주포 견인포가 있다고 하고 에이치큐 십이라고 해서 우리나라 치면 천궁보다 약간 작은, 그러니까 천마라고 있어요. 자주대공 미사일이라 해가지고 장갑차에다 미사일 단 거 있는데, 그거보다 약간 좋은 성능의 미사일을 얼마 전에 신형으로 했지만 이번 전쟁에선 한 발도 쓰이지 않았다. 전체 항공기로 치면 태국은 전 모든 항공기 총합이 오백 대에 가까운 사백구십오 대. 근데 캄보디아는 모든 비행기를 다 합해도 스물다섯 대를 넘지 않고 전투기가 없다. 대신에 캄보디아는 로켓포가 사백 문 이상 있다. 이건 대부분 다 구형이지만 이번 전쟁에서도 초반에 태국 국경 쪽에 있는 건물들을 공격했듯이 일단 뭔가 지휘자가 좀 잘 사용했었으면 이게 됐는데, 기본적으로 역량 차이도 좀 있었습니다. 앞서 이제 박사님께서 태국이 전투기가 없는 이야기 저도 했다가 왜 전, 그 이런 국가들이 전투기가 없는 경우가 꽤 있어요. 왜 없냐? 자, 전투기를 조종하려면 기본적으로 사관학교 나와야 되죠. 조종도 제일 열심히 해야 되죠. 이게 뭐냐? 머리가 좋다. 엘리트 지역으로 주로 이제 독재 국가에서 공군을 억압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얘들이 <laughs> 공군 조종사들이 너무 중요하고, 북한도 잠깐 세보면 조종사 한 명 한 명 뭐 공화국 영웅이다 뭐 이런 식으로 대우도 하거든요. 왜냐면 너무 똑똑하고 공부를 많이 시키니까. 근데 거꾸로 보면 이들이 정치적으로 <laughs> 되거나 아니면 내보다 머리가 너무 크니까 독재자를 위협할 것 같으면 아예 비행기를 키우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참 웃기는 경우예요.
아,
간략하게 해서 이제 제가 정리한 양국의 전투력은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사실상 전투력도 전투력이지만 이번에 드러난 전투 운용 개념을 보면 캄보디아는 사실 이 차 세계대전 이 년 개념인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어떻게 그 전장에서 장성이 둘이나 전사라고, 이게 수천 명이 전사한 게 아니거든요. 양측 합쳐서 그 군인 전사자들이 수십 명 미만이에요. 그중에 고위급 장성 둘이나 포함되어 있다는 얘기는 그냥 주먹구구식으로 전쟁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지뢰공미사일이 있다고 해도 가동이 안 된 건 뭐냐, 이게 레이더 체계와 조밀한 방공망과 결합이 돼야 되거든요. 그런 게 안 돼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지금 막 세븐일레븐 태국 공격하고 그 의도적으로 공격한 게 아니에요. 조준을 못하니까 그냥 떨어진 거예요.
그냥 막 쏘다 보니까 그냥 민간인 지역.
그렇죠. 민간인 지역이에요. 그러니까 전투 자체가 불가능하다. 잘못 안 말리면 캄보디아 수도까지 함락될 수 있어요. 왜?
태국한테 다 당, 점령당할 수도 있다.
그럼요. 베트남한테 당했는데 한번? 베트남이 파죽지세를 밀고 들어갔어요. 크메르 루즈 괴멸시킬 때. 캄보디아인들한테는 베트남한테 점령당한 게 어마어마한 트라우마죠.
물론 그때 베트남은 막 이제 미국과의 싸움에서 이기고 중월 전쟁이라 해서 중국이 쳐들어왔는데도 이긴 거의 동남아시아의 패자이긴 했는데, 그런 걸 뭐 감안을 해도 캄보디아 사람들 입장에서는 좀 뼈가 아픈 역사이긴 하죠.
좋습니다. 기자님, 요번에 우리나라 저 T 오십 전투기가 지금 태국에 수출이 되어 있잖아요. 자스 그리펜, 야스 그리펜이라는 또 저 스웨덴 전투기도 있다고 하는데, 요번 전투에서 처음 사용된 해외 전투기, 또 국내 전투기 좀 있나요?
지금 현재 T 오십 훈련기가 태국 공군에 배치가 됐으나 태국 공군에 배치된 티 오십은 전투 임무에는 투입되지 않았다는 것을 제가 이제 취재해본 결과 확인이 됐고, 대신에 이번에 처음으로 실전에 투입한 전투기는 이제 중립국 스웨덴의 제이에이에스 삼십구 그리펜이라는 전투기입니다. 원래 스웨덴은 중립국이도 인구도 뭐 그렇게 많지 않지만 항공과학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굉장히 발달돼서 전투기 같은 것도 우리보다 먼저 팔고 장사도 오래 했어요. 이 중에서 그리펜 전투기는 사실 크기는 티 오십이랑 비슷하지만 비행 성능이라든가 전체적인 전투 능력이 사실 티 오십보다 한 단계 높은 정도의 그런 걸로 인정받고 있고, 요게 지금 그 첫 비행한 지 삼십칠 년 만에 처음 실전에 투입된 거니까, 아, 어떻게 보면 평화롭게 그냥 실전에 투입을 한 번도 안 하고 넘어갈 수 있다가 이번에 처음 투입돼서 좀 화제가 됐습니다.
음.
제이에스 삼십구 그리펜이 실전에 쓰인 건 이제 칠월 이십육일, 그러니까 전쟁 본격적인 전투가 생겨나고 둘째 날에 푸마코아 고지와 타문사고 근처 캄보디아 포병 진지를 정밀 포격했는데, 아까 전에 말했던 이제 레이저 유도폭탄이라든가 이런 걸 사용해가지고 아주 정확하게 진지를 때리고, 이것들에 대해서 우크라이나나 러시아처럼 태국 공군 그 영상도 공개를 했어요.
음.
그 정도로 이제 우리는 이렇게 발달돼 있다, 이런 심리전도 펼쳤고, 캄보디아 탄약고도 파괴도 됐으니 지휘소나 이런 게 파괴됐으니까 캄보디아 입장에서 이게 손쓸 도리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게 한화로 열한 대 일조 삼천억 원 주고 사서 사실 크기랑 무기, 덩치는 티 오십과 비슷한데 가격은 또 훨씬 또 비싼 편입니다.
아.
그래서 원래는 우리가 이 에프에이 오십을 태국에서 수출해서 그리펜과 경쟁을 하기로 했는데 스웨덴 그리펜이 이겨가지고 지금 추가 구매가 예정된 상태고, 요거는 이제 열두 대 이조 원으로 판매가 된 그 지금 도입이 될 건데, 문제는 스웨덴 정부가 어떻게 생각하면 아 이게 실전에서 쓰고 테스트를 해줬으니까 더 싸게 해주고 이렇게 디씨도 해주고 이럴 것 같은데 그거가 아니고, 분쟁 지역에 스웨덴은 이제 중립 국가이기 때문에 무기를 파는 것에 대해서 좀 걱정을 하고 있어요. 그 원래 계획된, 그러니까 열두 대의 슈퍼 그리펜 구매하는 그 이조 원치를 구매하는 것들이 지금 잘하면 취소되거나 아니면 보류될 수 있다. 현재는 그래서 분쟁 지역이라서 수출에 대해서 지금 심사라는 보류된 상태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나라의 KF-21이라는 에프에이 오십은 수출할 때도 이 그리펜이 약간 경쟁자처럼 취급이 되는데, 이쪽에 요번에 실, 우리는 KGGB 폭탄이 실전 대비했지만 이쪽은 비행기가 실전 대비했으니까 우리 수출에 좀 제동 걸리는 거 아닙니까? 악영향 있는 거 아니에요?
앞서 말한 대로 이제 일반적으로 생각하면 그렇지만 스웨덴의 그 정치적인 그 입장과 전략 이걸 좀 아셔야 됩니다. 스웨덴은 사실 지금은 나토이지만 나토에 들어간 지 정말 얼마 안 된 중립국가입니다. 항상 중립을 표명을 했고, 원래 분쟁 지역에는 무기를 수출하지 않는 정책을 폈다가 이 말이 분쟁 지역에는 무기를 수출하지 않는 것이 사실은 또 이상하게 또 많이 팔았어요. 스웨덴 같은 경우에 가령 인도에는 야포를 팔고 파키스탄에는 조기경보기를 팔아가지고 예,
에이아이죠.
음.
이번에 파키스탄 전, 인도 공중전에서 이 스웨덴 그 조기경보기가 활약도 했는데, 아, 저한테 연락해서 제발 그 활약했다는 거 소식을 좀 유튜브나 이런 데서 말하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스웨덴 본국에서 그런 걸 좀 싫어한대요.
음.
무기를 팔긴 하지만 이게 분쟁 지역에 쓰는 거 이런 것 때문에 좀 걱정이 돼요. 이런 정치적인 특성 때문에 사실은 이게 스웨덴의 그 방산 수출에 꼭 좋은 뉴스는 아니고, 거꾸로 우리의 케이에프 이십일이 스웨덴의 그 슈퍼 그리펜 계약을 대체해서 하거나 아니면 에프에이 오십을 추가 도입해가지고 요런 부담이 없는, 그러니까 태국 정부 입장에서는 사용이라든가 이럴 때 이제 구매국의 눈치를 좀 덜 볼 수 있는 이런 걸로 해서 활로가 오히려 있을 수도 있다.
음.
추가적으로 태국의 방산 수출을 기대할 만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가 명확해야 되는 건 사 세대 전투기가 에프 십오, 그 라팔, 뭐 수호이 삼십오 이런 것들이거든요.
음. 네.
이런 것들이 자전거예요.
음.
여기다가 모타를, 모타를 달아갖고 오토바이 자전거가 된 게 사 점 오 세대거든요. 근데 케이에프 이십일은 처음부터 사 점 오 세대로 태어났어요. 그러니까 사 세대 전투기를 개량한 게 아니고 사 점 오 세대로 태어나서 오토바이로 태어나서 지금 자동차를 향해 가는 거예요. 오 세대를.
음.
같은 사 점 오 세대라고 그래서 무슨 뭐 라팔, 뒤가 달라요. 그러니까 생긴 것 자체가 케이에프 이십일은 스텔스기처럼 생겼잖아요.
맞아요.
왜? 사 점 오 세대로 태어났다니까요. 그걸 좀 명심해 주세요. 그러니까 다른 것들은 사, 사 세대로 태어난, 자전거 세대로 태어나서 오토바이 자전거가 된 거고, 사 점 오 세대 케이에프 이십일은 처음부터 오토바이로 태어난 거예요.
<laughs> 네.
질적으로 다르다. 그리고 오토바이가 이제 자동차가 되려고 하는 거다. 그러니까 다르죠.
좋습니다. 마지막 질문입니다, 박사님. 요번 전투가 친미 국가인 태국과 친중 국가인 캄보디아의 약간 이거 미국과 중국의 대리전 아니냐, 또 러우전에서 약간 요런 국제적인 시각도 있는데 어떻게 보시나요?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왜냐? 양쪽 다 이번에 개입을 했어요. 서둘러서.
어.
중국도 일부에서 뭐 중국이 자극했다, 뭐 캄보디아를. 근데 지금 전쟁이 터지면 지금 중국 입장에서는 캄보디아 일대일로의 아주 중요한 거점이거든요. 잘못하면 태국, 태국이 승질 나갖고 쑥 들어가면 게임이 안 되거든요. 정말로 캄보디아가 무너질 수도 있거든요. 훈센 정권이 무너질 수도 있거든요. 캄보디아는 정치라는 게 없어요. 여론조사라는 것도 없, 없어요. 그러니까 민심과 훈 집안의 그 집권 체제는 아무 관계가 없죠. 언제 무너질지도 모르죠. 미국 입장에서는 지금 경제를 살려야 되는데 지금 러우 겨우 중재, 어, 이스라엘 중동 겨우 중재, 인도 파키스탄 겨우 막았는데 이것들이 또 싸워.
음.
여기서 트럼프도 빨리 개입을 한 거죠. 말레이시아 관세까지 깎아주면서 빨리 중단.
음.
친미 국가 태국, 친중국가 캄보디아 양측이 대리전하기에는 체급이 너무 차이가 난다. 이 전쟁은.
음.
비슷해야 싸우죠. 인도 파키스탄은 그나마 서로 핵이라도 갖고 있으니까.
음.
이건 그것도 아니란 말이에요. 세상에 비행기 한 대 해군은 더해요. 태국은 어, 그 지역에선 지역 강자예요. 제일 강자는 인도네시아지만 태국도 만만치 않아요. 해군력만 해도.
참고로 태국에서 제일 좋은 전투함이 또 한국에서 만든 배입니다.
그렇죠.
아, 요즘 한화오션 주가 잘 나갑니다.
한화오션에서 만든 전투함입니다. 네.
<laughs>
그 태국에서 이 호위함, 호위함 하나만 캄보디아 쪽으로 가도 그 근처로만 가도 박살 나는 거죠.
네. 네. 전력이 상대가 안 돼서 대리전할 레-, 체급이 아니다.
아, 그럼요.
좋습니다. 그 중국의 왕이 외교부장도 그 대화와 평화적 해법을 강조하면서 좀 빨리 좀 끝내라. 중국도 그러고 있는. 그럼 앞으로 요 전쟁이 좀 이대로 마무리될지 혹시 여전히 민족적 감정 때문에 또 터질 수 있는지.
왜냐하면 영토 분쟁이었는데 그 영토라는 불씨가 사라지지 않았잖아요. 캄보디아는 연, 여전히 국제법적으로 내 거다라고 말할 거고, 태국은 뭔 소리야, 국경 조약이 있는데 라고 지금 계속 그 안에 관광객들을 보낼 거고 병력을 보낼 거고 언제 또 충돌할 수 있는.
네. 음.
심지어 어떤 일까지 벌어졌냐면 휴전했잖아요.
네.
휴전했는데 태국이 휴전 직후에 캄보디아 병사 수십 명을 체포해서 지금 포로로 잡혀 있어요. 두 명은 전사했어요. 그러니까 언제든 일촉즉발로 터질 수도 있는 거예요.